네, 오늘은 여러분이 지금 궁금해하시거나 혹은 이미 요 코딩 로봇 제품을 구매하셨거나 혹은 코딩 교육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이 아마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계실 텐데요. 오늘 저희가 소개할 로봇은 코딩 K입니다. 코딩 K가 정식 명칭이고, 학교에서는 저희가 AI 봇, 네, AI 로봇의 약자겠죠? AI 봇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네, 그냥 코딩 로봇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앞에 나와 있는 이제 코딩 K라는 제품으로 간단하게 어떻게 코딩 교육을 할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코딩 K 로봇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바로 시연 위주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잘 보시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시는 이런 코딩 로봇 제품이고요. 밝기는 최대한 밝혀져 있고, 지금 뭐 고글 쓰고 있고 막 고양이 얼굴인데, 요거는 약간 아바타 꾸미기처럼 얼마든지 변경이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처음 로봇을 보신 분들은 그냥 아주 기본적인 얼굴에 요 그림에, 요 이미지에 있는 요 얼굴이 되거든요. 제가 고양이로 잠깐 바꿔놨어서 이렇게 나왔던 거고, 지금 보신 것처럼 돌아왔습니다. 네, 요 얼굴이 이제 코딩K의 이제 기본 얼굴이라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아까 보신 것처럼 뭐 고양이라든지 다양하게 변경하실 수가 있다. 네, 그리고 일단 뭐 만지면은 반응하고 그래요. 막 이렇게 막 부끄러워하네요. 네, 이렇게 막 만지거나 막 손을 센서가 다 있어가지고 요런 뭐 움직이기도 하고, 네, 요렇게 뭐 일단 딱 봐도 귀여운 로봇, 네, 반응하는 로봇, 또 이제 말하는 로봇인데, 자, 여러분 오늘은 좀 코딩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코딩을 뭐 초등학생이든 유치원생이든 많이들 접하셨을 텐데, 뭐 키트나 이런 부분으로 접하셨을 거예요. 저희 또 맥락적인 부분에서 비슷한데, 저희는 이제 이런 스마트폰 혹은 뭐 아이패드 같은 태블릿, 갤럭시 탭, 아이패드 같은 태블릿과 이 로봇을 같은 와이파이 잡아서 연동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와이파이로 페어링을 일단 해주시게 되면, 네, 페어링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리틀 프로그래머에 접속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페어링만 한다고 되는 건 아니고 이 코딩 전용 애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리틀 프로그래머라는 앱이 있는데요. 그 앱을 이제 태블릿이나 스마트폰에 깔아 주셔야 되겠고요. 얘가 이제 코딩 교사가
코딩 로봇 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있으시면 더 좋겠지만 없으시더라도 로봇이 이제 코딩 학습을 A부터 Z까지 이제 알려주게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이렇게 챌린지 모드 혹은 예, 챌린지 모드라고 써있는
캐비의 직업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제 이제 앱에 이게 리틀 프로그램 앱인데요. 네, 여기서 이제 챌린지 모드 제일 왼쪽에 있는 것을 누르시면 약간 튜토리얼 개념으로 네, 코딩K 이 로봇이 코딩 선생님이 되어서 학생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가운데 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 이제 아까 챌린지 모드에서 다 배운 내용들을 실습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이론을 배운 걸 이제 직접 해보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자유롭게 이제 코딩을 이제 도화지 상태에서 뭐 그림을 그리는 것처럼 네, 아주 뭐 밑그림 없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코딩을 해나가는 것을 해볼 수 있는 것이 가운데 내 프로젝트고요. 오른쪽에 뭐 개인정보, 그리고 오른쪽에 위에 보시면 여기 이거 이렇게 쇠사슬 같은 버튼이 이제 연동하는 네, 버튼이어서 지금 제가 아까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이렇게 페어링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로봇이 한 대만 보입니다. 보신 것처럼 캐비 뭐 013 이렇게 하나만 있지만 학교나 유치원 같은 경우에서는 로봇을 한 대만 쓰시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각각의 로봇마다 고유값이 있어요. 뭐 013, 014, 015 이렇게 번호가 있거든요. 그 자기 앞에 있는 네, 학생 같은 경우에는 자기 앞에 있는 로봇과 이 번호 확인해서 맞춰주는 게 필요합니다. 왜냐면 엉뚱한 거에 이제 페어링이 될 경우에는 네, 제가 이 로봇을 조종하려고 했는데 저기 있는 다른 친구가 쓰는 로봇이 이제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앞에 있는 로봇과 내 현재 내가 이 앱에서 연동시키는 로봇이 동일하게끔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네, 다시 들어가서 아까 말씀드린 챌린지 모드 튜토리얼 같은 건데요. 한번 요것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캐비의 직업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네, 챌린지 모드는 이렇게 캐비의 직업 체험관이라고 해서 총 6가지 테마를 가지고 네, 운영이 프로그램이 구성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6가지가 보이실 거예요. 제 왼쪽 위에 첫 번째 네, 상냥한 선생님 스테이지 1부터 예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상냥한 선생님.
네, 도전 이어하기 눌러야겠죠? 도전 이어하기 누르면
선생님의 퍼즐 게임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 먼저 완성한 블록을 재생하는 방법을 연습해보자. 왼쪽 하단에 있는 재생 버튼을 클릭하면 스테이지 클리어.
아주 기초부터 설명하기 때문에 왼쪽 하단의 재생 버튼이 왼쪽 하단 보시면 요거 뭐랄까 세모, 예, 오른쪽으로 바라보고 있는 세모 같은 버튼을 누르라는 얘기거든요. 이게 재생 버튼이에요. 누르면 여기 예시로 코딩이 되어 있는 게
오늘의 퍼즐 수업을 시작할게.
네, 보시면 지금 안녕하라는 제스처를 한 거고요.
축하합니다. 레벨 클리어.
안 보여요? 네네. <laughs> 네, 다음 다시 보여드리면 네, 안녕이라는 제스처가 있었고 그 다음에 네, 오늘의 퍼즐 뭐 수업을 시작, 코딩 수업이었나요? 오늘의 퍼즐 수업을 시작할게 라는 멘트가 로봇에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게 되면 한 번 더 눌러볼게요.
오늘의 퍼즐 수업을 시작할게.
네, 여기 코딩 블럭에 있는 내용대로 로봇이 이 코딩 내용대로 이제 출력이라고 해야 될까요?
축하합니다. 레벨 클리어.
동작이라고 할까요? 요거를 이제 실행하는, 네, 그래서 재생하는 공원을 볼 수 있었고요. 네, 하나씩 넘어가면
블록을 조합하는 방법을 연습해보자. 1. 머리를 앞으로 0도 돌리기 블록을 맞춰주세요. 2. 왼쪽 하단에 있는 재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네, 지금 로봇이 알려주기도 했고 여기 글자로 쓰여 있기도 한 내용들이었습니다. 네, 보시면 여기 머리로 0도 돌린 블록을 이렇게 네, 아주 drag and drop 방식이어서 이렇게 들고 이제 요 정도는 이제 어린 아이들도 다 할 수 있겠죠? 네, 따라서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재생 버튼을 눌렀죠. 그러면 이제 뭘 하게 되냐면 여기 머리를 아래로 20도 정도 중간으로 움직이고 다시 머리를 앞으로 0도 정도 움직인다는 겁니다. 고개를 이렇게 움직이겠죠? 한번 해볼까요?
축하합니다. 레벨 클리어.
약간 끄덕하는 느낌대로 이제 움직였죠? 네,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하나하나 레벨 그 기초적인 동작부터 해서, 예, 지금 1단계에서 되게 쉬워서 그런데
왼쪽에 있는 메뉴에서 블록을 끌어오는 방법을 연습해보자. 1. 왼쪽에 캔디
스테이지 6, 제일 6으로 이제 시간 관계상 좀 넘어가 볼게요.
팔색조 가왕.
6단계를 가게 되면
노래대회가 곧이야. 연습량을 더 늘려야겠어. 1. 동시에 진행하기 블록에 일상 표현 안녕의 집합 블록을 넣어주세요. 2. 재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네, 보면 멘트는 간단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요런 뭐 꽤 아까보다 이 블록의 양이 되게 길어졌죠? 이 코딩 블럭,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게 코딩K는 이제 블록 코딩 방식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뭐 파이썬, 자바 이런 코딩 툴을 사용하지는 않고요. 네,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쉽게 코딩 학습을 할 수 있는 블록 코딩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방금 제시된 대로 여기 안에 동시에 실행하기라는 블록이 또 있어서 이런 것들을 네, 해주는 거고요. 지금 그 선생님이 시킨 대로는 이렇게만 하면 되는데 내용이 뭔지 한번 볼까요? 배경음악이 깔리고 동시에 야, 내가 바로 대스타라고 말을 하면서 불빛이 이제 노란색, 여기 색깔도 지정할 수 있거든요. 노란색, 빨간색, 파란색, 네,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하면 네, 이거 건들지 않고 동시에 안녕이라는 이제 말을 하면서 효과음이 또 이제 환호하는 효과음이 나온다고 하네요. 동시에 이루어질 거거든요. 한번 네, 좀 복잡해 보이지만 막상 이제 실행하면 금방 또 지나갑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약간 NG인데 잠시만요. 아, 네.
야, 내가 바로 대스타.
축하합니다. 레벨 클리어.
네, 이게 되게 동시에 이루어져서 그렇지 지금 잘 보셨으면 노란색 불빛 비친고 음악도 나오고 막 얍 내가 바로 대스타도 나오고 막 히히 하는 그 효과음까지도 아마 들으셨을 텐데요. 그 네 가지를 다 이제 방금 같은 경우에는 블록을 동시에라는 블록을 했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심사위원들에게 칭찬받기 위해 춤을 열심히 연습해야겠어. 1. 연습은 힘들어 라고 말하기 블록을 터치해 나는 세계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를 입력해주세요. 2. 효과음 등장 1을 동시에 진행하기 블록에 넣어주세요. 3. 재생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지금처럼 이제 지시한 내용이 좀 많아졌죠. 막 멘트를 바꾸라고 하고 블록을 집어넣으라고 하고 재생하라고 했는데 이게 한 번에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여러 번 반복해서 학습하시다 보면 이 로보트가 알려준 대로만 따라 하시면 이 블록 다루는 법도 익히시고 네, 금방 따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한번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방금 연습은 힘들어 라는 블록을 터치해 나는 세계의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라고 했죠. 나는 세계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라고 타이핑을, 여러분 띄어쓰기도 신경 쓰셔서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네, 띄어쓰기가 틀리면 이게 로봇이다 보니까 딱 그 정답이 아니면 다 이제 띄어쓰기 안 돼 있어도 오답 처리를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제시된 내용들을 띄어쓰기까지 나는 세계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효과음 등장, 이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 멘트를 여기 알려준 나는 세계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라는 멘트를 직접 타이핑했고 띄어쓰기까지 주의해서 이렇게 썼고요. 네, 그 다음에 동시에 효과음 등장을 동시에 진행하기. 동시에 진행 여기 있죠. 동시에 진행하기 효과음 등장이 요거죠. 요거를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놓자는 얘기고요. 네, 그러면 여기 보시는 대로 뭐가 진행되냐, 아까 했던 거랑 비슷하게 얍 내가 바로 대스타 한 다음에 환호하고 멘트가 나는 세계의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나오겠죠. 네, 그 다음에 요 등장이와 간지러운 이제 이 표정을 지을 거예요. 네, 한번 해볼까요? 재생.
얍, 내가 바로
아이고, 죄송합니다. 제가 뒤로 가기 버튼을 실수로 눌러서.
얍, 내가 바로 대스타. 블록 연결이나 설정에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제 틀릴 수가 있어요. 네.
나는 세계 무대에서 말하기. 세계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띄어쓰기를 강조했는데, 여기서 반짝일 거야 보시면 제가 반짝 띄고 일 거야 라고 해놨잖아요. 다시 그 제시된 문자 내용을 문장을 보니까 반짝 1 띄고 거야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띄어쓰기를 틀린 거예요. 그래서 얘가 지금 정답이 아니라고 이렇게 나온 거고요. 제가 그 확인한 그 내용 반짝 일 거야, 반짝 띄고 일 거야가 아니라 반짝일 거야. 네, 요렇게 수정을 한번 텍스트를 수정해서 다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확인. 다시 처음부터 해볼게요. 띄어쓰기를 변경했죠.
야, 내가 바로 대스타. 나는 세계 무대에서 반짝일 거야. 축하합니다.
네.
레벨 클리어.
무사히. <laughs> 예, 제가 사실 일부러 틀린 건 아닌데 <laughs> 하다 보니까 저도 좀 빠르게 하다 보니까 띄어쓰기를 조금 실수를 했더니 아까처럼 블럭이 연결이 잘못된 것 같아요 이런 멘트가 뜬다면 블럭 연결을 잘못했거나 지금처럼 제시된 내용을 저도 지금 띄어쓰기를 제대로 못한 것처럼 이렇게 했을 때는 뭔가 이제 그 부분에서 틀린 부분이 나오니까 다시 한번 똑바로 코딩이 됐는지 글자를 똑바로 썼는지를 확인하시면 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이 이제 6단계 내용이거든요. 6개 내용을 다 하시게 되면 뭐랄까 지금 이제 블록 가지고 다 왔다 갔다 했잖아요.
헤비의 직업체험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내용들을 다 이제 소위 말해 마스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학습한 내용을 가지고 아까 처음에 제가 설명드렸던 지금이 챌린지 모드 튜토리얼 같은 거였고요. 가운데 이제 내 프로젝트에 가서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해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 레고 아시죠? 레고 블록 아시죠? 블록. 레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 레고를 조립한다고 하죠. 조립할 때 뭘 보고 조립을 할까요? 네, 설명서 보고 하죠. 그쵸? 여러분 처음부터 설명서 없이, 물론 완전 갓난아이 때는 설명서를 이제 읽을 줄 모르니까 막 갖고 논다고 그냥 만지작 만지작 거리는 것만 해도 뭐 머리가 좋아진다 해가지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볼 줄 알면 설명서를 보고 따라서 레고 블록을 쌓거나 만들죠. 똑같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하신 요 챌린지 모드가 설명서 보고 한 거예요. 왜? 아까 지금 정답을 다 알려줬잖아요. 그래서 내가 따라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그렇다면 레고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설명서 보고 하다가 이런 걸 이제 익히고 나면 내가 원하는 모양, 그게 뭐 공룡 모양이 됐든 뭐 자동차 모양이 됐든 뭐 동물 모양이 됐든 이런 것들을 내가 직접 뭐 완벽하진 않더라도 만들어 볼 수 있잖아요. 레고 같은 경우에 똑같이 저희도 코딩 블럭을 처음에 설명서 보고 했다가 나중에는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예를 들어 뭐 걸그룹 아니면 뭐 보이그룹 이런 연예인 이 추는 춤을 이제 로봇이 추게끔, 예, 안무를 직접 짜볼 수도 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직접 해볼 수가 있는데, 그거는 다 이제 내 프로젝트 가운데 있는 요 내 프로젝트 첫 화면에서 내 프로젝트를 누르시면, 네, 몇 가지가 있고, 여기에 제가 이제 예시로 몇 가지 해놨지만 KB에 저장된 프로젝트가 아니라 여기 십자가 버튼 누르시면, 네, 새로 테마가 또 몇 가지 있어요. 뭐 슈퍼스타 K, 몸으로 표현하기, 좀비 K, 빠른 답변, 제가 글자가, 네, 워커몰, 네, KB의 탐험, 뭐 이런 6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거는 이제 뭐랄까 하나씩 눌러보면 이렇게 테마가 이렇게 약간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수월하게 블록 작업을 할 수가 있고, 네, 그게 싫다, 나는 그냥 완전 생으로 해보겠다 하시는 경우에는, 예, 그냥 프로젝트 추가, 요 십자가 한 번 더 누르면, 네, 뭐 완전히 이제 빈 도화지처럼 된 거예요. 네, 레고로 치면 그냥 블록들만 던져주고, 예, 완전히 뭐 내가 넣고 싶은 대로 완전히 이게 알아서, 예, 자유롭게 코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뭐 제가 그냥 예시 이렇게 해보면 앞으로 뭐 빠르게 움직이기 이런 것도 있고요. 이런 걸 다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뒤로 앞으로, 네, 이렇게 65cm 이동 확인해보면 한번 재생 한번 해볼까요? 네. <laughs> 제가 <laughs> 네, 65cm가 생각보다 좀 많이 먼데요. 한 15, 예, 좀 한 20cm 정도만 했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네, 많이 움직였네요. 네, 이거 조정하면 되니까 다시 한번, 네, 20cm 정도. 네, 뭐 지금 제가 즉석에서 한 코딩의 내용이 지금 바로 이게 이렇게 나온, 네, 로봇이 하는 거고요. 네, 요거는 이제 간단하게 보여드렸고, 조금 복잡한 아까 이제 테마가 이 프로젝트에서 이제 6가지 프로젝트를 활용한 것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 제 원더풀 초등학교에 나왔다고 생각을 하고 이 멘트랑 함께 코딩을 제가 이제 직접 짠 거고, 앞으로도 좀 30cm, 20cm 빠르게 이동할까요? 네, 빠르게 이동. 네, 이런 것도 집어 넣어주고, 원더풀 초등학교로 하고, 뭘 또 더 넣을까요? 자, 효과음 넣고 해피 발렌타인데이, 네, 이런 내용들 한번 넣어볼게요. 네, 그래서 즉석 지금 바로 한 거고요. 요렇게 내용대로 한번 어떻게 얘가 나오는지 한번 보시죠.
원더풀 초등학교 코딩 로봇 수업 코딩K.
하면 그 다음에 해피 발렌타인. 네, 이렇게 짧지만, 네, 요렇게 이제 다양한 동작들을 넣을 수가 있고, 또 한 가지만 더 예시로 보여드릴게요. 이제 요거는 좀 지워주세요. 또 한 가지 아니고 바로 넘어갈게요. 네, 그래서 네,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내 프로젝트에서는 자유롭게 여러분들이 네, 코딩을 직접 해보실 수가 있고, 그것을 이제 이렇게 구현을 해서 저장도 하실 수 있어서 네, 만드는 코딩 내용들을 이렇게 이 애플리케이션에 저장하실 수가 있거든요. 저장해서 이제 내가 여기에 저장한 코딩 내용을 이 로봇뿐만 아니라 다른 로봇이랑 페어링하면 그 코딩K에서도 똑같이 구현할 수가 있겠죠. 네, 이런 내용들이 코딩 로봇 들어있는 지금 코딩 학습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저 코딩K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봇이 직접 코딩을 기초를 알려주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준비된 게 6가지 테마로 조금 제한적이다 보니까 저희가 전문 교재 출판 업체와 함께 이런 교재도 예, 준비를 했습니다. 약 한 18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이고, 여기에는 이제 12개의 챕터로 돼 있어가지고 뭐랄까 수업을 네, 12개 챕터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어떤 코딩 방과 후 수업이라든가 아니면은 매주 정규 수업으로 하시더라도 이제 선생님 지도하시는 선생님께서 참고하시거나 이제 학생들이 보고 교재로 활용할 수가 있는 로봇 코딩에 대한 내용을 저희 코딩K로 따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교재로 만들어 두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아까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성이 직접 문제가 구성되어 있어서 네, 아이들이 코딩K와 함께 이렇게 따라 해볼 수가 직접 네, 단순히 네, 여기서 준비된 아까 챌린지 모드뿐만 아니라 교재로 이제 더 학습을 하실 수가 있게끔 네, 제가 아까 설명드린 내용도 사실 교재 이렇게 초반에는 나와 있습니다. 네, 왜냐면 네, 이런 내용을 설명 못 받으시고 로봇을 쓰셔야 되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고 네, 구체적으로 어떻게 조작하는지에 대해서 네, 이렇게도 나와 있고 네, 좀 더 이렇게 어려운 내용들도 네, 이렇게 따라 하실 수 있고 네, 수업으로 진행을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교과 과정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네, 코딩K 제품으로 네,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일선 지금 현재도 네, 뭐 수십 곳 초등학교에서 교재로 채택되어서 코딩 교육 기자재로 활용이 되고 있고요. 네, 일부 유치원에서도 코딩 로봇을 네, 코딩 교육 시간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네, 정부에서 교육부에서 코딩 교육이 의무화가 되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발빠른 학부모님들께서는 네, 코딩 교육 어떻게 하지? 우리 아이 코딩 교육 예전에 영어와 컴퓨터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학교에서 배우던 과목들이 아니었잖아요. 영어든 컴퓨터든. 지금은 뭐 당연히 다 배우는 과목들이죠. 그것처럼 코딩 교육도 네, 정규 교과 과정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네, 지금은 뭐 시범 사업도 하겠지만 정규 교과로 들어왔기 때문에 다들 준비하시고 학습을 하시고 계실 텐데요. 이렇게 로봇을 이용해서 네, 지금 귀여운 이제 코딩 로봇을 이용해서 여러분들께서 아이들이 학습자가 이렇게 편하고 재미있게 이렇게 놀이식으로 놀이처럼 배울 수 있다는 게 저희 코딩K의 장점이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어떤 길찾기 정도 하는 그 코딩 키트가 아닌 이제 똑똑한 네, 우리 로봇 친구와 함께 코딩 학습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코딩K의 장점이니까요. 네, 코딩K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네, 저는 이만 다음번 또 추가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원더풀 플랫폼의 코딩K였습니다. 감사합니다.